자, 우리가 옷을 사고 손해를 안 보려면 부피의 법칙만 기억하면 됩니다. 저는 이걸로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요. 이게 뭐냐고요? 우리가 옷을 고를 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분명히 어디서 옷 잘 입는 법은 주워들었는데 막상 수많은 옷들을 보면 머리가 하얘져요. 그래서 그냥 베스트 탭으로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 잘 고르면 몰라도 잘못 고르면 돈만 버립니다. 그러니까 복잡한 고르는 법 말고 오늘 알려드릴 부피의 법칙만 기억하세요. 자, 이제 우리 몸을 한번 볼게요. 목, 어깨, 가슴, 허리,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발목. 보통 목, 어깨, 가슴, 허리는 상체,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발목은 하체라고 부르죠. 이 중에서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할 부위는 딱 세 군데예요. 어깨, 허리, 허벅지. 왜냐하면 어깨에 따라 옷의 핏은 완전히 달라지고 허리 길이에 따라 허리선 위치가 결정되고 허벅지 부피에 따라 바지 핏이 갈리거든요. 이런 걸 통틀어서 골격진단, 체형진단, 실루엣 진단이라고 부릅니다. 먼저 골격진단은 우리 몸이 근육, 지방, 뼈 중에 어떤 요소가 상대적으로 강한지를 보는 진단이에요. 이 진단은 키가 작다, 크다, 말랐다, 통통하다 이런 걸 보는 게 아닙니다. 살이 붙는 느낌, 만졌을 때 촉감, 운동했을 때 반응, 뼈대가 보이는 정도 이런 것들로 내 몸을 떠올리면서 체크해 주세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일 번. 거울로 봤을 때 전체 체형 인상. A. 살이 많지 않아도 몸이 단단하고 꽉 차 보인다. B. 전체적으로 부드럽고 말랑해 보인다. C. 살보다 뼈대나 프레임이 먼저 눈에 들어온다. 이 번. 옆에서 봤을 때 몸의 두께감. A. 앞뒤로 두께가 느껴져 입체적으로 보인다. B. 정면보다 옆에서 보면 얇아 보인다. C. 살의 두께보다 골격 구조가 느껴진다. 삼 번. 팔과 허벅지를 만졌을 때 촉감. A. 단단하고 탄력이 바로 느껴진다. B. 말랑말랑하고 부드럽게 눌린다. C. 말랑함보다 단단한 뼈의 느낌이 난다. 사 번. 운동했을 때 체형 변화. A. 조금만 운동해도 금방 탄탄해 보인다. B. 운동해도 살의 부드러움이 먼저 느껴진다. C. 운동해도 전체 골격 인상은 크게 변하진 않는다. 오 번. 살이 찔 때 나타나는 변화. A. 특정 부위보다 전체가 두꺼워진다. B. 허벅지나 엉덩이부터 살이 붙는다. C. 살이 붙어도 뼈대, 윤곽은 그대로 보인다.
육 번 손목의 형태. A. 둥글고 매끈해 뼈가 잘 드러나지 않는다. B. 얇고 납작한 편이다. C. 손목뼈가 또렷하게 튀어나와 보인다. 칠 번 손의 형태. A. 손이 작고 손바닥에 살이 느껴진다. B. 손바닥이 얇고 부드럽다. C. 손가락 마디와 관절이 눈에 띈다. 팔 번 쇄골의 형태. A. 거의 보이지 않거나 잘 드러나지 않는다. B. 가늘고 선명하게 보인다. C. 굵고 뼈 느낌이 강하다. 구 번 목의 모양. A. 짧아 보이고 두께감이 있다. B. 길고 가늘어 보인다. C. 굵고 힘줄이나 뼈 윤곽이 눈에 띈다. 십 번 몸의 무게감이 느껴지는 위치. A. 상체 쪽이 더 묵직하게 느껴진다. B. 하체 쪽이 더 묵직하게 느껴진다. C. 상하체 구분 없이 전체적으로 퍼진 느낌이다. 십일 번 엉덩이 라인. A. 위쪽부터 볼륨이 둥글게 올라가 있다. B. 아래쪽이 더 말랑하고 통통하다. C. 둥글기보다는 평평한 편이다. 십이 번 허벅지의 촉감과 밀도. A. 만졌을 때 단단하고 힘이 느껴진다. B. 말랑하고 살이 잘 잡힌다. C. 살보다 뼈대가 더 느껴진다. 십삼 번 무릎의 형태. A. 작고 잘 튀어나오지 않았다. B. 둥글고 살이 살짝 덮여 있다. C. 크고 뼈가 분명하게 보인다. 십사 번 발의 형태. A. 발이 작은 편이고 발등에 살이 있다. B. 발이 얇고 납작해 보인다. C. 발이 크고 뼈 구조가 눈에 띈다. 십오 번 옷 착용 시 체형 변화. A. 얇고 흐르는 옷을 입으면 더 부해 보인다. B. 각이 살아있는 옷을 입으면 몸이 굳어 보인다. C. 짧거나 밀착된 옷을 입으면 어색해 보인다. 자, 여기까지 결과 확인하셨죠? A가 가장 많으면 스트레이트, B가 가장 많으면 웨이브, C가 가장 많으면 내추럴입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스트레이트, 웨이브, 내추럴 이 세 가지 골격만으로 우리 몸을 전부 설명할 수 있을까요? 솔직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덟 가지 체형 유형을 추가로 보고 거기에 실루엣까지 같이 봐야 비로소 나한테 맞는 핏이 나옵니다. 직접 해보시고도 헷갈리신 분들은 온라인 골격 체형 진단 컨설팅도 오픈해 두었으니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주세요. 다음 편에서는 체형 기준을 중심으로 왜 같은 골격에서도 인상이 달라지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Marry me Merry.
안녕!